본 영상은 Tutorial 다시 영이 진공복수기의 높이는 어떻게 선정할까이며, 지난번 포괄적인 Simulation 영상을 기준으로 터빈 시스템 중 복수기의 최소 높이를 본 Simulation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및 구독 부탁드립니다. 일반적으로 터빈의 출력을 최대로 하기 위해서는 열낙차를 최대로 설계하여야 하는데요. 그렇게 하려면 터빈의 출구 압력을 최대한 낮게 하여야 하며, 이때 복수기를 설계 압력에 맞도록 설계하여야 합니다. 복수기의 설계와 함께 응축수 회수 펌프의 cavitation을 방지하기 위해서는 복수기의 설치 높이가 매우 중요한데요. 복수기의 최소 설치 높이를 계산한 후 복수기의 설치 높이를 결정하여야 하며, 터빈 제조사에서 응축수 펌프를 포함하여 구매하는 경우 제조사의 경우 설치 현장의 현황을 명확히 알기 어려우므로 실제 설계 시 이에 대한 부분을 상세히 검토하여야 합니다. 본 Simulation은 Tutorial 영일의 복수기 Simulation을 기준으로 좀 더 세부적으로 Simulation을 실시하였으며, 실제 Simulation 시 제조사의 펌프의 효율인 삼십삼 퍼센트 및 요구 유효 흡입수두인 엔피에스에이치알이는 영 점 팔 미터를 기준으로 수행하였습니다. 진공복수기 및 응축수 펌프에 대한 상세 계통도에 대하여 살펴보면, 진공복수기는 터빈의 배기 스팀이 압력 영 점 일 바 절대 압력으로 건도가 약 영 점 구일구 정도로 인입되며, 인입된 스팀은 진공복수기에서 응축되어 응축수로 변환된 후 배관, 밸브 및 strainer를 거쳐 펌프로 인입되게 됩니다. 이때 배관의 길이는 진공복수기 하부에서 펌프까지 약 삼 미터 정도 되며, 이때 하드엘의 low level까지의 높이는 삼 미터로 가정하며, 밸브와 strainer의 압력 손실은 strainer에서만 압력 손실이 발생하는 것으로 가정하고 다음과 같이 strainer 제조사의 압력 손실 도표를 이용하여 계산합니다. Strainer로 인입되는 유량은 약 육천 킬로그램 per hour, 즉 이백 엘피엠이고 관경은 오십 밀리미터이므로 도표에서 이때의 압력 손실을 찾아보면 영 점 영영이팔 메가파스칼이며, strainer가 오염되었을 경우까지 고려하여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여유를 두어 계산하면 압력 손실은 영 점 영삼삼 바로 계산됩니다. Strainer를 통과한 응축수는 펌프로 인입되는데, 제조사의 펌프의 사양을 기준으로 응축수의 유량은 육 cubic meter per hour, 펌프의 양정은 삼십 미터, 요구되는 유효 흡입수는 영 점 팔 미터, 펌프의 효율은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펌프에서 가압된 응축수는 약 십 미터의 높이로 배관으로 양수되어 응축수 회수 탱크에 저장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성하였습니다. 이제부터 진공복수기 및 응축수 펌프에 대한 Simulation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계산 결과를 살펴보면 펌프의 임펠러 센터에서 복수기 hot well을 low level까지의 높이가 삼 미터일 경우 유효 흡입수는 약 이 점 육사 미터이며 제조사의 펌프 사양에서 요구하는 유효 흡입수두는 약 영 점 팔 미터이므로 충분한 여유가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러면 복수기에서 cavitation이 일어나지 않는 최소 높이를 계산해 보기로 합니다. 계산에 앞서 유효 흡입수두는 제조사에서 받은 영 점 팔 미터의 삼십 퍼센트 정도의 여유를 두어 일 점 영사로 정합니다. 지금부터는 반복 계산을 하여 유효 흡입수두가 일 점 영사 미터에 가까운 복수기의 높이를 결정하여야 하므로 파이프 다시 영이를 클릭한 후 elevation을 마이너스 일 점 오로 입력합니다. 유효 흡입수두는 일 점 일사삼 미터로 계산되었으며 약간의 여유가 있으므로 다시 복수기의 elevation을 마이너스 일 점 사로 입력합니다. 이제 우리가 목적하는 유효 흡입수두인 일 점 영사에 근접하였으므로 계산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마우스를 펌프 아이콘으로 이동하여 유효 흡입수두를 살펴보면 일 점 영사삼 미터로 계산되어졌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응축수 펌프의 임펠라 센터에서 복수기의 hot well까지의 최소 높이는 일 점 사 미터가 됨을 계산하였습니다. 본 예제에서 응축수 펌프의 임펠라 센터에서 복수기 hot well의 low level까지의 설계 높이가 삼 미터이므로 최소 높이인 일 점 사 미터보다 높으므로 설계된 복수기의 높이는 문제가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스팀 터빈 설계 시 지난번 영상에 이어서 cavitation이 일어나지 않는 복수기의 최소 높이를 계산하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실무에 많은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진공복수기의 높이는 어떻게 선정할까에 대하여 학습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